눌러주면 된대. 해갖고 그런 거 자신 있게 얘기해. 해갖고 자, 우리 조하리입니다. 힘찬 뜨거운 박수 한번 주시면서 조약돌 사랑 한번 청해 듣겠습니다.
디스코. 주, 세, 주, 주. 예. 잔잔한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감사합니다. 본체만 채 돌아서는 무정한 사람아, 이렇게 나를 두고 떠나갈 바에 잔잔한 내 가슴에 조약돌을 왜 던져? 아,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잘한다. 목도리 풀고 이제 목도리 풀고 그럼 자세가 안 됐어. 야, 저기 또 나온다. 이렇게 어머 오라버니 고마워요 그러는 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 말고 하고 오라버니 고마워요 이러는 거야.
여러분이 할거
그렇죠. 올라와 이제.
외로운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본체만 채 돌아서는 얄미운 사람아, 이렇게 나를 두고 떠나갈 바에 외로운 내 가슴에 조약돌을 왜 던져? 아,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한 번 더.
아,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잘한다. 자, 차렷 경례. 야, 잘하죠?
감사합니다.
잘하죠? 그리고 누나 있잖아요. 딱 나오면은 어? 허스키하게 막 감사합니다. 잘하겠습니다. 이게 아니고 내가 가르쳐줬잖아. 코에 힘 빡 주고 감사합니다. 조하리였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다시 한번. 그렇지.
감사합니다. 조아리였습니다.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지. 봐봐. 그러니까 저기 막 오라버니들이 막 앵콜하고 난리가 났잖아. 한 곡 더 시킬까요? 잘하죠? 예, 아이고, 야, 그러면 한 곡 더 해. 예, 그리고 이제 만약 내가 마이크 잡고 있으니까 이제 다른 사람 못 나올 거네.
한 번만, 한 번만.
그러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해. 괜찮아? 예, 그렇지. 해갖고, 어? 뭐.
제2의 한 번만.
그러면은 그걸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면은 앵콜 나왔으니까 따라해. 앵콜 나왔으니까요.
앵콜 나왔으니까요.
한 번만 한번 해드릴게요.
한 번만 해드릴게요.
그렇죠. 이거는 제가 노래 한 번 한다는 게 아니고 노래 제목이 한 번만이에요. 너무 길어? 못하겠어? <laughs> 그치? 너 누구랑 얘기하니? 씨, 너 남자한테 한눈 팔고 있어. 씨. 하여튼 여자들은 이래서 안 된다니까. 하여튼 잘생긴 남자들이 앞에 있으면 꼬실라고 그냥. 그치? 알았어, 한 번만 해요. 야, 그리고 머리 이런 거 꽂지 마. 이런 거 꽂으면은 괜히 돈 달라는 줄 알고 사람들이 부담 느낀단 말이야. 이 형님을 봐봐라. 아까 다옥이한테 다 쏠라랑 뺏겨갖고 너 하나도 없다니까. 그치? 응. 그죠 형님? 맞지? 응, 그치. 아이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어?
남는 거 없어? 남는 거?
눈 마주치고 아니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생긴 거 봐봐.
남는 거 없어요? 혹시 남은 거 없어요?
있게 생겼나. 그러면 돈 달라는 얘기밖에 안 되잖아. 그럴 땐 다 그런 거야. 노래 부르면서 바라보니 어허 뭐 이거 한번 해줘. 그럼 다 아니야. 알지? 다 나가.
나 몸매가 안 될 것 같은데.
아, 괜찮아. 그래도 이미 저 형님 눈빛을 보니까 그대한테 푹 빠졌네. <laughs> 그치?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 한 번만 더 힘찬 박수를 한번 청해 듣겠습니다. 가자. 자, 음악 좀 올려주시고.
내가 사랑합니다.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당신을 사랑했어요.
잘한다.
하지만 단 한마디 말도 못하고 돌아서는 내가 바보야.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할 수 없나요?
저기 둘이 눈 맞았네.
한 번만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
한 번만. 좋아요.
한 번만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안 되나요? 안 되나요? 내가 사랑합니다.
아우.
내가 사랑합니다. 언제부터인지는 몰라도 당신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단 한마디 말도 못하고 돌아서는 내가 바보야. 사랑하고 있어요. 사랑할 수 없나요? 한 번만 내 이름을 불러주세요. 한 번만 내 마음을 받아주세요.
야, 우리 사장님 완전 조아리한테 푹 빠졌네. 푹 빠졌어.
감사해요.
큰일 났다.
안 되나요? 내가 사랑합니다. 내가 사랑합니다.
야, 야, 감사합니다. 그렇지. 야, 그렇지.
감사합니다.
너 돈을 봐.
언니, 언니 감사해요.
어머, 사모님 고마워요.
언니, 고마워요.
언니 그럴 때 그렇게 하는 때는 언니 그런 게 아니요. 남자가 아니잖아. 어? 그냥 딱 가갖고 그냥 이래. 언니 고마워. 그냥 이러고 마는 거예요.
언니 고마워.
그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언니 내가 다음 생에 남자로 태어나 한번 줄게. 그러는 거야.
언니 내가 다음 생에 태어나면 남자로 태어나면 한번 줄게.
<laughs> 그치? 그리고 내가 왜 이렇게 시키냐면은 내가 원래 이렇게 초보자들이 있잖아요. 뭐 유튜브니 뭐 카메라니 팬 이런 거에 관심을 가지면 안 돼.
네.
그건 잘하면은 다 따르게 돼 있네.
네.
근데 오늘 이 감독님이 유튜브에 sohh5라고 엄청 유명한 분이요.
네.
근데 생판 나하고 이상하게 있잖아요. 잘 인연이 안 돼갖고 못 보다가 오늘 그대가 오니까 찍으러 왔잖아.
아, 그래요?
그래갖고 내가 이제 저기 감독님 아시죠?
감사합니다.
여기 조하리 잘 올려줘요. 예? 예, 해갖고 저기 그거 영상 보니까 그것도 하더만 장구 치면서 노래하는 것도 하더만 그거 한번 합시다. 어? 그거 한번 하게. 어? 왜?
네.
왜 다른 데선 보여주고 여기선 보여주기 싫으냐? 그치? <laughs> 이렇게 말 안 될 때 한 번씩 까면 되네. 그렇지? 해갖고 뭐해? 이거 저기 한다니까 이거 딱 세팅을 해줘야지. 이렇게 장구를. 그렇지? 아, 이게 참 우리 봐봐요. 우리 식구들이 이래요. 말단이 하면은 누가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 장구 치면서 노래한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장구 갖다 주는 인간이 없네 그냥. 응, 해갖고 노래 뭐 할래? 자신 있는 걸로 해. 자신 있는 거. 어? 마이크 때 어디 갔니? 아, 여기 있구나. 어. 뭐 할까?
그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야, 그 어려운 노래를. 어?
어려워요?
뭐 그대가 아는 거니까 아무거나 해요. 바다가 육지가 되든 뭐 저기 섬이 육지가 되든 뭐 알아서 하면 되지 뭐. <laughs> 자, 해갖고 자, 바다가 육지라면 이거 있잖아. 이거 잘 맞추고 장구채 드려야지. 장구채. 장구채 여기 있다. 해갖고 어? 이거 딱 해갖고 어? 다 누가 혹시 근처에서 담배 펴요? 어? 저 웬만하면 담배는 딴 데 가서 핍시다. 누군지 몰라도 죽겠네. 우리 왜냐면은요, 우리 식구들이 담배를 안 피거든요. <laughs> 담배 냄새만 죽겠어 아주 그냥. 뭐 약주 드시고 이런 건 이해하는데 담배는 좀 멀리해서 아니면 바람을 부는 방향 쪽으로 좀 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갖고 준비됐어요? 어? 그리고 형, 요번에는 요건 이제 공연이니까 박수 좀 쳐줘요 많이. 우리 조하리 품바가 여기 처음 나왔네 이제. 그래서 이제 막 시작하는 품바예요. 원래 가수입니다, 가수. 근데 이제 각설이 하겠다고 나온 거니까 뒤에 서 계신 분들도 어차피 보실 거잖아. 그러니까 박수 좀 쳐줘요. 이쪽도 박수 좀 쳐주시고 해갖고 자, 우리 조하리의 바다가 막걸리라면 렛츠 가자. 음악 올리고. 에코나 앉아서 박수 좀 쳐달랬더니 또 나와갖고 춤추고 있네. 가자. 그렇지.
나 멀고 먼 길 그리운 서울로
좋다.
파도가 귀를 막아 가고 가도 못 잡는다. 바다가 육지라면, 바다가 육지라면 백조는 부두에서 울고 있지 않을 것을. 아, 바다가 육지라면 눈물은 없었을 것을. 어제온 연락선은
야, 거기는 여기는 10만 원짜리요.
육지로
그렇지. 여기는 10만 원짜리고 여기 머리에다가 꽂아줘 형.
할 말이
그렇지. 이거 잘못하면 미투에 걸려. 조심해야 돼.
많아
<laughs>
하고 봐도 못 잡는다.
형님 고맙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이 몸이 철새라면, 이 몸이 철새라면 백길에 월월 날아 어디론지 가렸나요? 아, 바다가 육지라면 눈물은 없었을 것을.
야, 잘한다. 잘하지요? 한 번 더 할까요?
감사합니다.
좋았어. 야, 근데 내가 보니까 무슨 뻣뻣해. 전봇대가 하는 것 같아. 어? 궁뎅이도 좀 흔들면서 폴짝폴짝 뛰면서 한 곡만 더 합시다. 어? 오케이? 그리고 저기 여보세요. 저기 아리랑 밴드 잘 맞춰줘. 어? 안 그러면 오늘 잘려. 잘리면 여기 또 할 사람 2명 여기 있네 벌써. 그치? <laughs> 에? 에? 아니, 그치 해갖고 요번에 좀 신나는 걸. 그리고 웬만하면 우리 조아리는요 생긴 건 이렇게 생겼어도 여자거든요. 그러니까 튀길 때는 요 대가리에 이렇게 띠가 둘러져 있어요. 여기다가 꽂아줘. 괜히 이런데 가슴에 잘못 넣다가 저기 영상 찍어갖고 저거 하면은 미투에 걸리네. 그치? 해갖고 아이고 왜 사장님 또 갑자기 옷을 벗고 그러십니까? 그 춤추시려고? 예, 그러지 마. 왜냐면 여기 미성년자라 갖고 보면 흥분합니다. 그치? 아, 나 형님 뭐 배 보니까 와, 다 인자하게 딱 나오셨네. 형님 감사하네.
근데 형님 거기서 있잖아요. 나를 딱 쳐다보면서 옷을 벗으니까 무서워 죽겠어. 꼭 막 나 때리려고 온 사람 같이. 그치? 그러니까 앉아요. 그냥 앉아갖고 공연은 공연답게. 아니면 춤 여기서 옆에서 이분들하고 같이 춰요. 그치? 셋이 딱 아삼육 됐네. 셋이 딱 해갖고 지금 신나는 거 뭐 한번 할까?
보약 같은 친구.
보약 같은 친구. 그렇지. 보약 같은 친구 하는데 봐봐. 벌써 노래 한 곡 부르니까 저기 누나들부터 해서 형님들이 좀 있잖아. 그러면은 딱 그러는 거예요. 어머, 여기 늦은 시간에 잘하지는 않지만 이 조하리의 노래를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해. 너무 길어서 못해?
제가 아니요.
한마디씩 해줘.
예, 아니요.
그렇지.
저게 이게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조하리 공연을 보시기 위해서 이렇게 아리랑 공연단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떨지 말고. 그렇지. 박수 한번 줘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응. 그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나 궁금한 거 있는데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 해봐.
저 궁금한 게 있는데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
예, 그러면서 딱 그래. 뭐 어려운 건 아니고요 하고.
어려운 건 아니고요.
그러면서 딱 그래. 혹시 엿 먹고 싶은 생각 없죠?
혹시 <laughs> 엿먹고 싶은 생각은 없죠?
<laughs> 그래갖고 이렇게 괜히 팔아달라면 부담스러우니까 해 빨리.
아니 괜히 팔아달라면 부담스러우니까 제가
제가 보약 같은 친구 한 곡 할게요.
보약 같은 친구 한 곡 할게요.
우리 단원이 가면요.
우리 단원이 가면
엿은 하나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여순 하나에
이제 할증 시간이잖아. 엿은 한 개에 10,000원이고요. 그래.
여순 한 개에 10,000원이고요.
그 두 개는 5,000원이에요.
두 개는 5,000원이에요.
그래. 그렇지. 그러면서 자, 보약 같은 친구 준비됐으면은 한번 가자. 그러면서 한 바퀴만 돌아줘요. 자, 그렇지. 아이씨고. 응. 자, 우리 단원이 가니까요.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씩만 팔아주세요. 하나에는 3,000원, 두 개는 5,000원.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야, 그래도 우리 누나가 센스 있다. 누나는 아무데나 넣어도 돼.
이리야
같은 여자니까.
우리 두 사람 평생에 될 거야.
5,000원짜리. 얼씨구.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우리 조하리 잘한다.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고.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형님 앞을 보면 안 될까?
보약 같은 친구야.
고마워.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 이제 마이크 들고 이제 올라와. 올라와 갖고 그렇지.
감사합니다.
해갖고 자, 해갖고 감사합니다. 인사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렇지. 예, 해갖고 자, 마지막 곡으로 풍각쟁이 한 곡 올려드리면서 저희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준비됐으면 가자. 자, 주변 정리 좀 해주시고 이거 너무 흔들지 마. 자꾸 여기 때리잖아. 그렇지. <laughs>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구름이 가면 가는 대로 정처 없는 우리네 인생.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야, 모니터 안 나와. 인류 아니 삼류 같네. 아, 나 거꾸로 됐다. 삼류 아니 인류네.
오늘은 어디에서 마스카라 립스틱에 본단장은 곱게 하고 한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섹시한
아웅아.
어이야 디야
허야디야
어이야 디야
허야디야 자네 원하는 빈손인 것을. 한 번 더.
어이야 디야 어이야 디야
허야디야 허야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가슴 시린 북소리에
어제의 슬픔을 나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자, 차렷 경례. 자, 아무쪼록 지금까지 이 늦은 시간까지 함께했던 각설이 동의
조아리였습니다.
차렷. 저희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요, 옆에 먹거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약주도 한잔 하시고요. 자, 그리고 보면은 앞에 스낵 코너, 그리고 이제 앞에 보면 닭강정부터 시작해갖고 뭐 길 건너편에도 다양한 우리 상인분들이 입점해 있습니다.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축제니까 약주도 한잔씩 하시고 즐거운 시간 함께 하시길 바라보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